안녕하십니까, EZ부동산연구소입니다. 네, 오늘은 고덕신도시 내에서 무엇인가 그 사업을 영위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저희가 정부 혜택을 한번 안내를 해드리고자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사회적경제문화연구소 박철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굉장히 바쁘신 분인데 저희가 좀 어렵게 모셨습니다.
네. 네네.
하고 계신 일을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네, 그러겠습니다. 저희 평택, 특히 저희 고덕지구는 이제 2단계 저희가 개발됨으로써 저희 아파트도 들어옵니다만 아울러 동시에 상가가 들어오게 돼 있죠. 이 상가에 대해서 이런 고민들을 하시잖아요. 저희 EZ부동산 같은 전문가를 통해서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저희가 상가를 분양받는다든지 또는 임대를 통해서 특정 업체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걸 국가에 누가 좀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제도가 없나 이런 고민들 많이 하시게 되잖아요.
네, 많이 합니다.
그럴 때 저희들이 필요한 경우입니다. 물론 저희들은 국가 관련된 지원 사업을 하기 때문에 비용을 받지 않고요. 저희들이 사전에 서로 관계만 형성이 된다면 국가 지원 제도를 통해서 전문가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상가를 분양받아서 내가 거기서 뭐 장사를 하고 싶다.
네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자금적으로 좀 이렇게 여력이 안 되시는 분들이 좀 힘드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네. 네네.
네, 그런 분들이 이 정부에서 제공하는 그런 제도를 잘 모르기 때문에 혜택을 많이 못 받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네. 네네. 네.
그런 것들을 이제 알려주시는, 네, 그런 좋은 일을 <laughs> 하고 계신 분이신 것 같아요.
네.
네.
실제로 저희들이 현장에서 나가보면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네.
뭔가 좀 물어보고 싶은데, 뭔가를 알고 싶은데, 딱히 이게 뭐다 하고 이게 질문을 못 하시겠다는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러면 저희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국가에서 도와주는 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너무 많이 알고 있고 요즘 너무 흔한 적정 자격만 되면 대출을 해줍니다 하는 거 있잖아요.
네. 네.
그러한 제도가 있고요. 대출 제도가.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딱히 뭔지 모르겠지만 다른 사람들은 무언가를 공짜로 받았다는데 그걸 저희들이 이제 무상제공이라 그러거든요. 도대체 그게 어떻게 하면 되지? 이런 질문들이 있을 수 있죠.
네.
그러면 저희들이 가서 이러이러한 제도들은 각 부처마다 이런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힘들어졌기 때문에 제 소상공인 관련된 정책 지원 제도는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그 대출 말고도요. 그래서 그런 지원 사업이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현물 지원하고 전원드렸듯이 컨설팅이나 이런 교육을 무료로 해주는 이런 지원 제도들이 크게 있습니다.
아, 네. 사실 저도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코로나 또 영향도 있고 해서 국가에서 지원금을 많이 뿌렸거든요.
네네. 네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장소도 제가 이제 얼마 전에 분양받은 이제 지식산업센터라는 공간인데, 사실 저도 이제 분양을 받고 나서 알았어요.
네. 네.
제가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고 신경을 썼더라면 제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더라고요.
네네. 아,
제가 이렇게 그걸 놓쳤습니다. <laughs> 굉장히 지금 많이 안타깝고 아쉬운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후회하지 말도록 제가 이제 소장님을 또 모셔온 거죠.
네. 네. 네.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지금 국가의 지원 정책의 방향이 일부 더 확장이 됐거든요.
네.
과거에는 신규 창업 내지 청년 창업 정책으로 돼 있다가요. 그게 없어진 건 아닌데, 저희 대표님 이야기하신 대로 최근에 너무 힘들어서 문을 닫아버리려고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네.
그러면 국가는 어떤 방향을 잡느냐? 이분들에게 폐업을 할 때 폐업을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지원 제도들이 있고요. 그리고 폐업을 하고 나서 이제는 신규 창업도 중요하지만 재창업 내지 기존에 하신 분들을 업종 전환을 하는 지원 정책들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맡고 있는 국가 지원 제도의 담당 사업 중에 방금 말씀드린 대로 내년부터는 재창업 업종 전환 지원 사업이 기존에 사업자가 있다든지 또는 사업자가 있다가 없어졌던 이런 분들에게 누구나 주는 건 아닙니다만 선발을 해서 약 2천만 원까지 지원해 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아마 방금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은 그 지원 제도를 놓쳐서 너무 안타까운 경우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속이 좀 쓰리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제가 진작에 소장님을 먼저 좀 미리 알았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지나간 일이니까 <laughs> 묻어두겠습니다.
네네. 네.
방금 말씀하신 얘기를 들어보니까 굳이 내가 대출을 받지 않더라도 이런 제도들을 잘 활용을 하면은 국가에서 지원을 해주는 혜택을 많이 볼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굉장히 많은 제도가 있겠지만 한 대표적으로 두 가지 정도만 어떤 제도가 있는지, 일단은 저희가 워낙 많다 보니까 한번 상가를 예를 들어서 내가 이 고덕 신도시에서 뭔가 장사를 하고 싶다, 김밥 천국을 하고 싶다, 근데 상가를 분양받았다.
네네. 네. 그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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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내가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역시 전문가시죠? 질문하시는 게 결이 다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주 예리하게, 실제로 또 현장에서 사업을 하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이런 좋은 질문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
방금 말씀하셨는데 저희가 이제 상가를 분양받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전에 저희 이지부동산을 통해서 상가를 분양받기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에 사전에 사업자를 내기 전에 반드시 좀 저희 같은 전문가에게 상담하십사 하는 게 창업하고 나서 뭔가를 되돌리기는 쉽지가 않으니까 이 부동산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어떤 상담이 오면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드릴 것 같아요. 상권 분석을 도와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상권 분석.
상권 분석을 도와주는 전문가가, 거기는 저희 같은 전문가가 투입이 돼서 이 상권 분석은 어떻게 하면 좋겠다, 또는 입지 분석도 해주고요.
네.
대략적으로 이 인근에 카드 매출 내지 현금 매출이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특히나 또 어떤 업종이 많이 분포가 돼 있고 유치해서 여기는 적정 업체 업종이 어떤 게 되는지 이게 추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가능한 창업하기 전부터 매칭을 해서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또 이제 창업을 하시게 돼서 임차를 했을 때는 국가 지원 사업들은 사실은 창업 후보다는 창업 전에 지원 사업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단순히 대출만 한다 그러면 창업 후 하고 나서 저희 평택에도 있습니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의 소상공인 지원센터에 창업 후에 관련된 대출 제도를 이용해도 됩니다만 그 전에 대출 외에 나머지 기타의 지원 사업을 받고 싶으시면 반드시 창업 전에 상담을 하셔가지고 누구나 주는 건 아니지만 최근 들어서 조금 컨디션이 좋아졌거든요. 지원 사업들이.
네.
그래서 사업계획서를 전문가의 자문을 받아서 같이 제출을 해서 거기에서 선발이 되면 적게는 1,000만 원, 많게는 2천만 원까지 지원 사업을 받아서 사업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전문가 창업하기 전에 이지부동산이나 이런 전문 기관에 문의하셔가지고 이런 제도를 활용하셨으면 어떨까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종합해보자면은 내가 뭐 가게를 하고 싶다.
<laughs> 네.
그러면은 오픈하기 전에 미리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진행을 하시면 첫 번째로 무상으로 상권 분석을 해주고 뭐 카드 매출이나 뭐 여러 가지 이제 지역 분석을 해서 종합적인 컨설팅을 해주는 시스템이 있다.
네네. 네네. 네. 네네.
무상으로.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그다음 또 더 중요한, 제일 중요한 이 금전적인 부분으로 적게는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까지 이 창업 자금을 지원을 받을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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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두 가지를 지금 말씀해 주셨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이 모르실 것 같아요. 이런 제도는.
네. <laughs> 최근에 그 중앙부처인 중소벤처기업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외에 각 광역단체에서 출연한 저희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이나 저희 평택시에서도 관련된 지원 제도가 많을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창업하기 전에 관련된 외에 창업하고 나서는 사업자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게 자격 조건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꼭 창업하기 전에 먼저 상담을 하시고, 그리고 가능한 그런 지원 제도를 활용해서, 이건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요. 창업을 하면 훨씬 더 이로운 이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이 사업자 등록증을 내기 전에 먼저 접수를 하셔야지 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체크를 미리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저희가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상권 분석을 통해서 이 전문 저희 중개사님하고 이 이지부동산 같은 전문 컨설팅 업체에서 이런 상가에는 어떠한 업종, 어떠한 업태가 적정한지에 대한 분석이 끝나고 나면 거기에 맞게 사업자 등록증을 낼 때 업태와 종목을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즉 저희들은 그걸 타당성 조사라고 하죠. 네.
아니, 저희 같은 이제 소상공인들한테는 정말 굉장히 희망적인 분이세요.
네.
<laughs> 굉장히 좋은 일을 하고 계신데 이런 컨설팅을 이제 해주시기 위해서는 뭔가 이렇게 내가 많이 알아야지 뭔가 컨설팅을 해줄 수 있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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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럼 뭔가 그런 자격 조건이라든지 전국에 뭐 이런 컨설팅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가요?
네, 네, 네.
왜냐면 잘 모르면 우리가 어디로 찾아가야 되는지 어느 분한테 이 얘기를 해야 되는지 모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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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수록 대표님 질문이 예리해집니다.
아, <laughs> 네.
<laughs> 네.
네.
저희 컨설턴트들이 물론 한 세 가지 요소를 통해서 선발이 됩니다. 첫 번째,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학력입니다.
학력.
학위가 있느냐, 박사학위가 있느냐, 또는 석사학위가 있느냐, 이걸 가지고 각 분야의 전문가를 첫 번째 뽑는 케이스 있고요. 두 번째, 저희들이 국가 전문 자격을 가지고 있느냐, 이 분야를 보고 또 저희들이 뽑습니다. 물론 국가 전문 자격이 있다고 해서 뽑는 게 아니고 거기는 경력이 동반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가 알고 있는 명의명장처럼 실무 분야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느냐를 해서 그 세 가지 요소를 해서 컨설턴트를 뽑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어찌 보면 우리 소상공인들에게는 굉장히 혜택이 있는 게 기존의 전문가들이 이 민간 사업 중에서 굉장히 힘들다 보니까 이 국가 컨설팅 풀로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그와 반해서 저희 같은 전문가들은 사실은 일부 위기의식도 느끼긴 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그 등록된 풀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 대표님께서 질문하신 게 어떻게 그러면 그런 분들을 만날 수 있느냐.
네.
그래서 국가 부처마다 다 그러한 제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소상공인 위주이기 때문에 전해드렸듯이 소상공인진흥공단에 들어가면 다양한 사업이 있고요. 그 제도 속에 다 컨설팅이 다 묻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컨설팅 제도를 통해서 하면 되고요. 잘 모르겠다. 그러면 소상공인진흥공단 검색하시고 내가 사는 지역의 센터를 전화하시면 됩니다. 근데 아주 조심하셔야 되는 게 저희가 현장에서 많이 목격하는데 이름이 비슷한 경우가 많아요.
네.
네.
<laughs>
공인진흥공단 내에 있는 각 지점에 전화를 하셔야지 문자가 오면 비슷한 게 많습니다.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소상공인 진흥협회, 소상공인 협회 어찌 어찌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은 다 국가기관이 아닙니다.
네. 아. 네.
이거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마치 저희가 1금융권에 대출 신청을 안 했는데 뭔가 이렇게 신안은행, 국만은행 <laughs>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문자 많이 오거든요.
네네. 네. 아, 맞습니다. <laughs> 네네.
고객님은 이렇게 정부 지원 혜택이 됐다고 그러는데 그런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네네. 저도 얼마 전에 문자를 받고 깜짝 놀랐는데요.
네. 네.
방금 말씀드렸던 소상공인 진흥 모모 협회에서
네. <laughs>
소상공인 이번 이제 재난 대출 확정이 됐다고 서류 뭐뭐뭐 해주시면 바로 대출이 되겠다고 했는데 저희 같은 전문가에게도 그런 문자가 와서 깜짝 놀라곤 합니다.
네. 그러게요. 그런 피싱은 이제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네, 많이 조심하셔야 되고. 그럼 저희가 이제 어떻게 하면은 저희 소장님처럼 전문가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여쭤봤는데, 정말 많은 혜택이 있다는 것도 저희가 지금 얘기를 들었고, 정말 훌륭하신 일을 하고 계신데, 이 일을 하신 지는 좀 오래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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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그러다 보면 이제 많은 소상공인 분들을 만나셨을 것 같고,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이제 소상공인 분이 계실 것 같아요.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한 분만 그런 사례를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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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 대한민국에 굉장히 많은 업종이 도매나 소매 관련된 업종이 있었지요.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편의점이 생기고 이런 과정에서 많이 없어지긴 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국가가 이제 나서서 뭔가 좀 혁신적인 아이템을 만들어내자 하는 과정들 많이 사업들을 만들거든요. 그 과정에 제가 이제 만났던 젊은 30대 초반의 대표님이세요. 근데 이 대표님이 제가 강의를 갔는데 이렇게 좀 유심히 보셨나 봐요. 그래서 그 기관에서 여성재단인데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강의 받으신 분 중에서 컨설팅을 좀 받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고.
네.
그래서 저희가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분이 아동복 패션 디자인을 하셨어요. 근데 이제 아동복 패션 디자인을 하다가 창업을 하고 싶은데 최근 들어서 우리 이제 반려 용품 사업을 좀 하고 싶다는 이걸 좀 진단을 좀 해달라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반려견 용품.
네, 반려용품.
아, 네.
그래서 단순히 이제 반려견에 한정되지 말고 이제는 국가도 동물복지라든지 이렇게 사업 확장성이 있기 때문에 반려용품 사업을 하셔라.
아, 네.
대신에 저희들은 이제 그걸 핵심 자원이라 그러거든요.
네.
반려동물, 반려용품이라는 게 결국은 내 가족 같은 하나의 의미이기 때문에 그러면 아이들에게도 이제 우리 아이들이라 그러잖아요. 반려동물들을 좋은 옷을 입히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소개해서 강사로 제가 소싱, 어시스트를 했던 게 천연 반려동물 전문 강사로 해서 제가 타 기관에 부탁을 해서 그 과정을 수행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이제 창업을 하게 됐는데요. 이 제도는 굉장히 좋은 제도입니다. 전원드렸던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포털 사이트 들어가시면 생활혁신형 창업 지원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생활혁신형 창업 지원 사업.
혁신형 창업 지원 사업. 이 사업은 얼마나 좋은 사업이냐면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내가 사업을 하는데 돈이 없어서 국가에서 대출을 한 2천만 원을 해주면 좋겠다.
네. 네.
근데 국가에서 2천만 원 정도 대출을 해주는데 나는 정말 열심히 밤낮 없이 3년 동안 열심히 일했는데 너무 이게 극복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심지어는 한 두 가지 정도 따져봤더니 소상공인 평균 급여도 못 나오고 두 번째 평균 매출도 못 나오더라. 근데 나는 정말 열심히 했는데 이런 경우가 70, 80%거든요. 그럴 때 국가가 이걸 좀 나 열심히 했으니까 대출 갚는 것을 면제해주면 안 될까? 하는 이런 생각하실 수가 있죠.
네.
이런 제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으니까 말씀을 하시지 않았을까요?
네.
<laughs> 네.
방금 말씀드렸던 생활혁신형 창업 지원 사업이 성공 불융자입니다.
네.
성공하지 않았을 때 불, 성공 불 했을 때는 불융자다. 융자가 아니고 이건 지원 사업이라는 겁니다.
아, 이게 그러니까 내가 지원을 받아가지고 사업을 했는데 내가 성공을 했다.
기가 막힌 사업이죠. 네, 대출. 네네.
그러면은 당연히 감사한 마음으로 이제 갚아야 되는 거고, 하지만 내가 정말 열심히 했는데 잘 안 됐어.
갚아야 되는데, 네,
그러면은 좀 감면을 해주는 혜택이 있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예, 객관적인 평가를 통해서 아, 이건 너무 열심히 했는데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아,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소상공인진흥공단의 생활혁신형 지원사업의 큰 취지고요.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이걸 성공해서 갖게 됐을 때는 국가가 가만히 있지 않겠죠.
네. 네.
뭔가를 더 도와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 케이스의 지원 사업을 받았습니다, 이분이.
아,
그래서 지금 3년 열심히 했고요. 최근 들어서는 또 다른, 야, 이제 반려용품 쪽에 내가 패션 디자인에서 우리만 할 게 아니고 우리가 보통 문화를 이야기할 때 의식주를 이야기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용품으로 해서 입는 것을 했다면 이제는 반려동물에게 먹을 수 있는 것을 해보자 해서 디저트를 지금 개발하는 사업까지 사업 확장성을 갖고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이제 그런 제도를 통해 가지고 실제로 내가 운영하던 거에서 지금은 이제 반려에 먹는 것까지 네, 사업을 확장을 했다는 지금 말씀이신 것 같고, 아, 자, 들으면 들을수록 저희 소장님을 좀 더 빨리 <laughs> 만나뵀어야 되는데 안타까운 마음은 좀 들지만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또 시청자분들께서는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네네. 사업 확장성 가지고 있는 거죠. 네네. 네. 음. 네.
사실 이제 저희 EZ부동산연구소가 이제 추구하는 바가 좀 그런 거거든요. 저희가 이 고덕 신도시 내에 있는 이 상가들, 이제 앞으로 많은 분들이 이 상가에 와서 뭐 장사를 하시고 뭐 어떠한 사업 행위를 하실 건데, 저도 이제 이 지역에 지금 현재 거주를 하고 있고 이 지역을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그런 분들에게 뭔가 저희도 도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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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잘 되셔가지고 그러면 이제 같이 이제 장사를 하시는 이제 이웃들이 모여서 뭔가 좋은 그림을 그려서 그래야지만 좋은 동네로, 살기 좋은 동네로 이 고덕 신도시가 발전하지 않을까 하는, 저는 이제 그런 제 꿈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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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방송 시작하기 전에 대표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네.
저도 깜짝 놀랐는데, 단순히 이지부동산이 이걸 중개를 해주고 끝나는 게 아니고 거기에 들어오신 분들이 세입자가 들어와서, 상가 세입자가 들어와서 또 성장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세입자들이 모여서 뭔가의 공동의 사업을 하고자 하는 부분들까지 좀 말씀해 주시고 도와주시면 어떻겠냐 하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굉장히 감동받았고요.
네. 네.
저희 고덕에 있는 모든 상점 내지 상점가들이 추구할 바기도 합니다. 결국은 이 상인들끼리 공동 사업을 만들어내고 거기에 맞춰서 특히 지금 고덕 주민들은 굉장히 수준이 높잖아요. 그래서 이 주민 협의체들이 모여서 서로 상생하는 모델을 만들어내는 게 고덕의 커뮤니티의 한 역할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다 보면 저희들이 같이 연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각각의 조직 결성에 협동조합이 필요하고요. 이 협동조합에 참여하는 조합원 교육, 그리고 사업자는 사업자 협동조합으로서 성장하는데 어떠한 가치를 가지고 이 고덕 주민들, 당사자 조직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될 건가에 대한 부분들은 앞으로도 저희들 같이 고민하고 성장해줘야 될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아. <laughs> 그 순간 너무 순간 정신이 너무 빠져들을 만큼 제가 멍하고 제가 들었는데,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고덕에서 아이를 또 키우는 입장에서 저희 아이들이 정말 좋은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는 마을을 만들고 싶다는 또 포부가 있었기 때문에 아마 촬영 전에 제가 이제 그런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너무 좋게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정말 도움이 되고 유익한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네. 네. 네네. 네. 네. <laughs> 네.
근데 이게 다가 아니죠. 이건 기초죠?
네, 이제 오늘 첫 스타트를 했고요.
네. 네.
저희 이지부동산을 통해서 제가 이렇게 뵙게 됐는데요.
네.
앞으로도 더 많은 과정, 단계별로 구체적인 사례를 가지고 뵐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네. 오늘 제가 오늘만 이렇게 촬영을 하는 게 아니고 앞으로 계속 아마 귀찮게 <laughs> 해드릴 것 같아요.
네.
정말 바쁘신 분이거든요. 이렇게 강연도 많이 다니시고 강의도 많이 하시고 여러 가지 이제 소상공인 분들을 위해서 정말 바쁘게 활동을 해주시는 분인데, 오늘 이렇게 저희 또 고덕에서 활동을 예정하시는 소상공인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갖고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저희 출연해 주실 거죠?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개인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국가 지원 사업은 전체가 아니거든요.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창업하고자 하시는 예비 창업자, 대표님들의 마음 하나하나가 왜 내가 창업을 해야 되고, 또 창업을 했을 때 우리 이제 상가 같은 경우는 내 점포를 왜 고객들이 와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가 없으면 사실은 창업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 국가에서 도와주는 이런 지원 제도는 내가 먼저 바로 쓰고 났을 때 이런 제도를 이용하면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만, 역으로 이러한 지원 제도만 보고 내가 창업을 했을 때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지부동산이나 이런 전문가들을 통해서 상권 분석을 통하고 또 관련된 저희 같은 전문가들을 통해서 지원 사업을 통해서 확장할 수 있는 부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정말 좋은 말씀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대로 좀 보내드리기는 아쉬운데 또 다음 스케줄이 워낙에 바쁘신 분이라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제가 한 가지 좀 이렇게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네네.
저희 EZ부동산연구소를 통해서 뭔가 이렇게 상가 문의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네. 네.
그럴 때 좀 바쁘시겠지만 저희 또 찾아주신 분들에게 뭔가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 그분들에게 좀 컨설팅을 <laughs> 제가 좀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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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또 뵙게 돼서요.
<laughs> 네.
가장 중요한 게 이 참여하고자 하는 분들하고 특히 이지부동산처럼 이런 철학 있는 업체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지부동산을 통해서 오신 분들이 단순히 경제적 가치만을 창출하는 게 아니고 저희 고덕에 살면서 같이 성장하는 공동체 가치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 믿기 때문에 저희 이지부동산을 통해서 의뢰가 제가 오면 반드시 가능한 빠짐없이 참여해서 해당 부분의 상권을 창업하고 또 진행하는 사업에 조금이나마 미력한 도움이나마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유익한 정보를 주시고 많은 도움을 주신 저희 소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이 방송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에게 당부의 말씀 한 말씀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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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평택 고덕 특히 저희 1단계와 2단계에서 창업을 하려고 하신 분들이 어느 정도 재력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저희가 상가를 가지고 또 세입자에게 건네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물론 오늘 저희 대표님과 같이 이야기를 나눴던 정부 지원 제도나 이런 정책 활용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첫 시발점이기도 하고요. 어려울 때는 이게 밑받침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가장 본원적으로 왜 창업을 할 것인가에 대한 내 가게를 왜 많은 사람들이 오지? 왜 와야 되지? 뭘 사야 되지? 에 대한 핵심 자원이 없으면 저희들 그걸 차별화 요소라 하거든요. 이 요소가 없으면 창업을 하시는데 더 많은 고민과 더 많은 발품을 팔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당부의 말씀까지는 아니고요.
네.
기본적으로 소상공인이 정책 활용과 동시에 내 사업 아이템을 튼튼하게 하는 이런 과정에 대한 검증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제가 종합해서 오늘 정리를 해보면 정말 이거를 파고 파고 가면은 더 많은 무궁무진한 <laughs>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들은 내용들은 정말 일부의 빙산의 한 조각이라고 할까요? 네. 네. 그만큼 이제 저희가 기초 단계만 오늘 들은 것 같은데, 추가적으로 더 궁금하신 분들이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제 댓글이나 따로 말씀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다시 한번 더 모셔가지고 심화한 좀 더 고급적인 그런 내용들을 한번 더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괜찮으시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겠습니다.
그럼 저희 이제 EZ부동산연구소는 이제 다음 좀 더 유익한 영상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